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지지를 선언했던 이낙연 전 국무총리가 어제 SNS에 공개한 사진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부부가 이 전 총리 부부와 만나 마주 앉아 차를 마시며 활짝 웃고 있는 모습. 곧바로 해당 게시물엔 윤석열에게 정권을 헌납한 주역들이 모였다거나 뻔뻔하다는 등 강도 높은 비난 댓글이 잇따라 달렸습니다. 오래전부터 이재명 대통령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난 이 전 총리를 만나면 세상이 당연히 정치적 해석을 할 것임을 알 터인데.
이재명 대통령을 비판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런 사람이랑.
유튜브에서 정말로 맨날 책 소개만 하고 그런다면 뭐 하든 말든 그건 본인의 자유겠죠. 그러나 거기를 친문 세력이 과연 그렇게 책 소개만 하는 곳으로 놔둘까? <laughs>
민주당 내에서 이게 분열 요소로 작용할까 봐 걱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세를 결집하는 이유는 딱 하나여야 됩니다. 공적인 목적.
그렇지.
자기가 검찰총장으로 잘못 선택해가지고 이런 정권이 만들어졌다고 한다면 그걸 다시 세우는 것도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대통령이 당선되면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재명 대표한테도 조국 대표한테 보이는 애틋함 한 반의 반 정도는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재명 대표 당신이 해야 될 몫이야. 이런 식이야.